당신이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도 누군가가 계속 당신을 생각한다면 어떨까요? 메시지를 보내지도 않고 전화를 하지도 않고 만나지도 않았는데 말이에요. 믿기 어렵겠지만 이것은 실제로 가능한 일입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는 심리학과 인간관계의 비밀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왜 어떤 사람들은 특별히 노력하지 않아도 다른 사람들의 마음속에 계속 남아있을까요? 왜 우리는 때때로 특정한 사람을 자꾸 떠올리게 될까요? 이것은 마법이 아닙니다. 복잡한 기술도 아니에요. 이것은 인간의 마음이 어떻게 작동하는지에 대한 깊은 이해에서 나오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상대방의 관심을 끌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합니다. 계속 연락하고 선물을 주고 관심을 보이죠. 하지만 정말 강력한 인상을 남기는 사람들은 다르게 행동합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당신도 그런 사람이 될 수 있는 구체적인 방법들을 알게 될 것입니다. 억지로 노력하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에 남는 비밀을 공개하겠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팁이 아니라 인간관계에서 진정한 영향력을 갖는 방법입니다. 신비로움의 힘. 사람들이 당신을 계속 생각하게 만드는 첫 번째 비밀은 바로 신비로움입니다. 이것은 우리 뇌의 가장 기본적인 특성과 관련이 있어요. 인간의 뇌는 완성되지 않은 이야기, 해결되지 않은 퍼즐에 강하게 끌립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좋아하는 드라마나 영화는 어떤가요? 매 에피소드마다 궁금증을 남기고 끝나죠. 그래서 우리는 다음 편이 언제 나올지 기다리고 친구들과 이야기하고 인터넷에서 스포일러를 찾아보게 됩니다. 바로 이것이 자이가르닉 효과라는 심리학 현상입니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다 보여주고 모든 생각을 다 말하고 항상 연락할 수 있는 사람보다는 조금의 미스터리가 있는 사람이 더 매력적으로 느껴집니다. 이것은 상대방을 무시하거나 차갑게 대하라는 뜻이 아니에요. 진정한 신비로움은 깊이에서 나옵니다. 당신이 복잡하고 다면적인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를 들어 평소에는 조용한 사람인데 갑자기 특정 주제에 대해 열정적으로 이야기할 때 사람들은 이 사람에게는 내가 모르는 면이 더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또한 당신의 모든 계획을 미리 말하지 마세요. 모든 감정을 즉시 표현하지 마세요. 상대방이 당신에 대해 더 알고 싶어 하도록 여유를 두세요. SNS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매일 모든 순간을 공유하기보다는 가끔씩 의미 있는 순간만 공유하는 것이 더 강력한 인상을 남깁니다. 신비로움은 거짓이나 가식이 아닙니다. 진정한 자신의 모습을 조금씩 적절한 타이밍에 보여주는 예술입니다. 마치 좋은 책처럼 한 번에 모든 내용을 다 알려주지 않고 페이지를 넘길 때마다 새로운 발견이 있도록 하는 것이죠. 기억하세요. 사람들은 완전히 이해할 수 있는 것보다는 조금 더 알고 싶어지는 것에 더 강하게 끌립니다. 당신만의 독특한 깊이를 가지세요. 그러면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당신에 대해 더 생각하게 될 것입니다. 감정적 여운의 비밀, 두 번째 비밀은 감정적 여운을 남기는 것입니다. 당신은 누군가와 대화한 후에 며칠 동안 그 사람 생각이 계속 났던 경험이 있나요? 그런 사람들은 어떤 특별한 능력을 가지고 있을까요? 바로 감정을 움직이는 능력입니다. 우리 뇌는 감정과 함께 저장된 기억을 더 오래, 더 생생하게 간직합니다. 이것을 감정적 기억 강화 효과라고 합니다. 단순한 정보나 사실보다는 감정을 자극하는 경험이 우리 마음에 더 깊이 새겨지죠. 그렇다면 어떻게 좋은 감정적 여운을 남길 수 있을까요? 첫째, 진정한 관심을 보이세요. 상대방의 이야기를 단순히 듣는 것이 아니라 그 속에 담긴 감정까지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힘들었겠네요 라는 단순한 공감보다는 그때 정말 외로웠을 것 같아요. 혼자서 그 모든 걸 감당하기 쉽지 않았을 텐데 라고 말하는 것처럼요. 둘째, 예상치 못한 따뜻함을 보여주세요. 평소에 차분한 사람이 갑자기 진심 어린 칭찬을 해주거나 소소한 도움을 줄 때 사람들은 깊은 인상을 받습니다. 중요한 것은 타이밍입니다. 상대방이 힘들어할 때, 기뻐할 때, 불안해할 때 그 순간의 감정에 맞는 반응을 보여주는 것이죠. 셋째, 깊이 있는 질문을 하세요. 어떻게 지내? 보다는 요즘 마음은 어때요? 같은 질문이 더 깊은 대화를 이끌어냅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내면을 진짜로 궁금해하는 사람을 잊지 못합니다. 또한 대화를 끝낼 때도 중요합니다. 급하게 마무리하지 말고 상대방에게 긍정적인 느낌을 남겨주세요. 오늘 이야기 나누어서 좋았어요 같은 간단한 말이라도 진심으로 하면 상대방은 그 따뜻함을 오래 기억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사람들은 당신이 무엇을 말했는지는 잊을 수 있지만 당신과 함께 있을 때 어떤 기분이었는지는 절대 잊지 않습니다. 좋은 감정을 남기는 사람이 되세요. 부재의 마법 세 번째 비밀은 바로 부재의 마법입니다. 역설적이게도 때로는 없을 때가 있을 때보다 더 강한 인상을 남길 수 있습니다. 이것은 단순히 연락을 안 하거나 만나지 않는다는 뜻이 아니에요. 진정한 부재의 마법은 훨씬 더 섬세합니다. 프랑스의 유명한 작가 마르셀 프루스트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진정한 발견의 여행은 새로운 풍경을 찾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갖는 것이다. 인간관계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항상 같은 모습으로 나타나는 사람보다는 가끔씩 다른 면을 보여주는 사람이 더 흥미롭죠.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가장 좋아하는 친구나 연인을 떠올려 보세요. 그들과 함께 있지 않을 때 그들에 대해 어떤 생각을 하나요? 그들의 웃는 모습, 특별한 말투, 함께했던 소중한 순간들이 떠오르지 않나요?
이것이 바로 건강한 그리움입니다. 부재의 마법을 올바르게 사용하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첫째, 질적인 시간을 보낸 후에 적당한 거리를 두세요. 깊이 있는 대화를 나누고 좋은 감정을 남긴 후에 잠시 멀어지는 것입니다. 이때 상대방은 그 좋았던 순간들을 되새기며 당신을 그리워하게 됩니다. 둘째, 예측할 수 없는 패턴을 만드세요. 항상 빠르게 답장하다가 가끔 늦게 답하기도 하고, 평소에 먼저 연락하다가 가끔은 상대방이 연락할 때까지 기다리기도 하는 것이죠. 이런 변화는 상대방의 관심을 더욱 높입니다. 셋째, 당신만의 개인적인 시간과 공간을 가지세요. 취미생활, 자기계발, 친구들과의 시간, 이런 것들이 있는 사람은 더욱 매력적으로 보입니다. 상대방은 이 사람에게는 나 말고도 흥미로운 세계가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중요한 것은 부재가 무관심이나 게임이 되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진정한 부재의 마법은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자신에 대한 사랑에서 나옵니다. 당신이 충분히 흥미롭고 가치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항상 누군가에게 매달려 있을 필요가 없다는 자신감에서 나오는 것이죠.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의 힘. 네 번째 비밀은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의 특별한 의미를 부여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오래 기억하는 것은 거창한 이벤트가 아니라 예상치 못한 작은 따뜻함인 경우가 많아요. 제가 아는 한 친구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민지는 대학교 도서관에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었습니다. 매일 똑같은 일상이 반복되는 지루한 곳이었죠. 그런데 한 선배가 있었어요. 그 선배는 특별히 잘생기거나 인기가 많은 사람은 아니었지만 민지는 자꾸 그 선배 생각이 났습니다. 왜일까요? 그 선배는 도서관에 올 때마다 민지에게 작은 관심을 보였어요. 비 오는 날에는 오늘 출근길 힘들었죠? 라고 물어보고 민지가 감기에 걸렸을 때는 따뜻한 차 한 잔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시험 기간에는 요즘 많이 바쁘시죠? 몸조리 잘하세요 라고 말해 주었어요. 이런 작은 순간들이 쌓이면서 민지는 집에 가서도 그 선배를 떠올리게 되었습니다. 친구들과 이야기할 때도 자연스럽게 그 선배 얘기가 나왔죠. 그 선배는 특별한 노력을 한 것이 아니라 그냥 일상 속에서 진심 어린 관심을 보인 것뿐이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일상 속 작은 순간들의 힘입니다. 커피를 마실 때 상대방이 좋아하는 음료를 기억해서 주문해 주는 것, 상대방이 중요한 발표가 있다고 했을 때 오늘 발표 어떻게 됐어요? 라고 물어보는 것, 길에서 우연히 만났을 때 진심으로 반가워하는 것, 이런 소소한 순간들이 사람의 마음을 움직입니다. 특히 현대 사회에서는 모든 것이 빠르고 디지털화되어 있어서 이런 아날로그적인 따뜻함이 더욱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메신저로 안부를 묻는 것도 좋지만 직접 만났을 때 눈을 보며 요즘 어떻게 지내세요? 라고 묻는 것의 힘은 훨씬 강합니다. 시각적으로 상상해 보세요. 카페에서 창가 자리에 앉아 비를 바라보고 있는 사람. 그때 누군가가 따뜻한 음료와 함께 다가와서 혼자 있으니까 외로워 보여서요 라고 말한다면 그 순간은 평생 잊지 못할 기억이 될 것입니다. 기억하세요. 큰 제스처보다는 작은 배려가, 화려한 이벤트보다는 일상의 따뜻함이 사람의 마음에 더 깊이 새겨집니다. 당신의 일상 속에서 누군가에게 작은 특별함을 선사해 보세요. 진정성과 자기 자신으로 살기 다섯 번째이자 가장 중요한 비밀은 바로 진정성입니다. 모든 기술과 방법론을 뛰어넘는 것이 있다면 그것은 진짜 자기 자신으로 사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가짜와 진짜를 구별할 수 있어요. 당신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이 사람은 뭔가 다르다고 느꼈던 사람이 있나요? 그런 사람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요? 바로 자기 자신에게 정직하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을 기쁘게 하기 위해 자신을 바꾸지 않아요. 자신의 가치관과 신념을 분명히 알고 그것에 따라 행동합니다. 진정성이 있는 사람은 완벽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약점과 한계를 솔직하게 인정해요. 저는 아직 이 부분은 잘 모르겠어요 라고 말할 수 있는 용기가 있습니다. 이런 솔직함이 오히려 사람들을 끌어당기죠. 왜냐하면 대부분의 사람들은 자신을 완벽하게 보이려고 노력하는데 진정성 있는 사람은 그런 가면을 쓰지 않기 때문입니다. 생각해 보세요. 당신이 힘들 때 가장 위로가 되는 사람은 누구인가요? 아마도 괜찮다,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하는 사람보다는 정말 힘들겠다, 나도 비슷한 경험이 있어서 그 마음 조금은 알 것 같아 라고 말하는 사람일 것입니다. 후자가 바로 진정성의 힘입니다. 진정성 있는 사람이 되려면 먼저 자기 자신을 깊이 알아야 합니다. 당신이 진짜 좋아하는 것은 무엇인가요? 당신의 가치관은 무엇인가요? 당신이 절대 타협할 수 없는 것은 무엇인가요? 이런 질문들에 대한 답을 찾는 과정에서 당신만의 독특함이 나타납니다. 또한 자신의 감정에 솔직해지세요. 슬플 때는 슬프다고 말하고 기쁠 때는 기쁘다고 표현하세요. 물론 적절한 선은 있지만 자신의 감정을 숨기거나 가짜로 표현하지는 마세요. 사람들은 진짜 감정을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의 시선을 의식하지 마세요. 모든 사람에게 좋은 사람이 되려고 하면 결국 아무에게도 특별하지 않은 사람이 됩니다. 당신의 진정한 모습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그런 사람들과의 관계가 가장 의미 있고 오래 지속되는 관계입니다. 진정성은 하루아침에 만들어지지 않습니다. 매일매일 자기 자신과 마주하고 정직하게 살아가는 연습이 필요해요. 하지만 그 노력은 결코 헛되지 않을 것입니다. 진정성 있는 사람은 특별한 기술 없이도 자연스럽게 사람들의 마음에 남게 됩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사람들이 당신을 생각하게 만드는 5가지 비밀을 알아봤습니다. 신비로움의 힘, 감정적 여운, 부재의 마법, 일상 속 작은 순간들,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진정성까지요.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을 잊지 마세요. 이 모든 것들은 다른 사람을 조종하거나 이용하기 위한 기술이 아닙니다. 진정한 목적은 더 깊고 의미 있는 인간관계를 만드는 것이에요. 당신이 누군가의 마음에 남는다는 것은 그 사람의 삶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는 뜻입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떠올릴 때 미소 짓게 만드는 사람이 되세요. 그들이 힘들 때 당신을 생각하면서 위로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되세요. 그리고 무엇보다 자기 자신을 사랑하고 존중하는 사람이 되세요. 그래야만 다른 사람들도 당신을 진정으로 사랑하고 기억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에게 도움이 되었다면 좋아요 버튼을 눌러주세요. 댓글로는 여러분만의 경험이나 생각을 공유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의미 있는 내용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여러분 모두가 누군가에게 특별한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